그러니까 태욱 씨는 싫대요. 다 거절하셨어요. 완전 나 너무 끔찍해, 싫어. 면호 씨는 늘 영배 씨의 애정을 원하고 있었어요.
어머?
아, 이거 진짜 고민되는데. 지금 뭐 제가 이게 라디오가 몇 년인데 그냥 방송쟁이 모먼트로 아, 사랑해 막 하고 싶은데 이게 안 떨어져요.
못하게. 오빠 지금 이 사연 속 아버님 같은 거야. 아버님! 오늘 한번 해보세요, 멤버들한테. 눈 딱 감고 짧고 굵게.
면호야, 태욱아, 사랑해.
태욱 씨 한번 또.
태욱아 해줘.
저도 똑같은 말을 해야 되는
아니, 뭐든 원하는 대로.
아니, <laughs> 태욱아, 그거를 아니 똑같은 말을 해야 되냐고.
아, 와장창 됐잖아요, 또.
무슨 내가 뭐
음악이 지금 아직 음악 나오는
나와.
영배 형, 면호 형. 항상 고맙고 저도
그래?
네, 저도 그 있잖아요.
너도 뭐
뭐 아니, 그거에 반대.
미워하는 거?
정반대.
그거에 반대?
네, 정반대.
두 스무고개를.
그냥
예.
빨리 말해줘. 궁금해. 미워하는 걸 반대가 뭐지?
저도 러브해요.
러브한다. 굉장히 어렵군요. 좋아요. 면호 씨, 본때를 보여주시죠.
이게 뭐가 어렵다고.
영배야, 그 태호가 진짜 너네 너무너무 와, 쉬운 게 아니야.
그래? 자꾸 너무 지그시 바라보시는데, 예, 예.
진짜 너무 힘들어요.
너무너무.
빨리 해.
영원히 사랑해.
아,
이루마 씨가 연주 끝나고 일어나실 뻔했습니다, 지금.
그러니까요. 지금 토하고 계시다고.
아니, 무슨 말씀이세요?
<laughs> 이루마 씨가 집에서 토하고 계시다고.
아니, 토하다뇨.
내 연주 왜 자꾸 이런 데 쓰냐고.
어허. 이루마 씨 약간 좀 되게 불편하실 수는 있는데, 그래도 확실한 건 가장 늘 목석 같으셨던 면호 씨가 또 제일 다정하게 해주셨어요.
네.
좀 쑥스러웠을 뿐이지. 태욱 씨는 진짜 등 떠밀려서.
사실 이렇게 표현을 잘 못하는 편이어가지고.
그래, 그러니까 연주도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하는 기타 플레이리스트인데 제일 덤덤하게 하지.
네.
그죠, 그쵸, 그쵸. 딱 성격이 그런 거죠.
와, 그게 딱 성격대로구나.
네.
그것도 소란의 매력인 것 같아요. 그래도 소란의 올해 첫 공식 스케줄이 별밤이어서 영광이었습니다.
오, 진짜다.
우와, 아, 맞네요.
맞잖아요. 우리를 누가 어떻게 우리 면호 씨가 그러면 대표로 같이.
같이 하자. 같이. 예.
자, 누구 립싱크 하는지 안 하는지 지켜봐요, 태욱 씨.
그러면 예.
아, 예, 예.
저쪽 마이크도 좀 켜주시겠어요?
네.
들리세요?
화답도 해주셔야 됩니다.
저희 이야기 들리세요? 들린대, 들린대.
오케이.
자, 그러면 내가 소라노 분들 하면 같이 하는 거야? 알았지?
세 글자, 세 글자로, 네 글자로.
네 글자로?
존댓말이냐 반말이냐.
존댓말, 세 글자.
아, 세 글자, 세 글자. 시작. 소라노 분들 사랑해.
가끔 고요. 답이. 소라노 분들도 사랑하시죠? 네. 생각 서로 좀 연습하셔야겠네요.
<laughs> 다들 메말랐네.
서로.
아, 메말랐네.
자, 여러분 너무 뜨거운 시간이었어요.
아!
오늘 끝곡 사랑해.
뭐야?
사랑해. 끝곡 뭐예요? 얘기해주세요.
아, 이 노래는.